자, 아까 저한테 이거 보여달라고 하셨던 것 같은데요. 맞나요? 음흠. 자, 짜장 칭찬해. 뾰로? 요거 먹어주고. 그렇지. 이 게임도 되게 저 어렸을 적에 이 게임도 되게 좋아했었어요. 맞아요. 따라라라라라. 이거 먹게. 요거. 스케이트보드. 근데 중요한 건 멈추지가 않아. 어이, 뭐야 저거. 이렇게 멈추지가 않아요. 스탑이 없어. 스탑이 없어. 그래서 그냥 반납하는 게 낫습니다. 자, 그리고 하나 알려드릴게요. 여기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여기서 안 되죠. 안 나가죠. 여기서 계속 이렇게 쏘시다 보면 보너스 스테이지 갈 수 있어요. 가자. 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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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뼈. 어, 맞아. 나름 저거 스테이크, 스테이크래. 스케이트 괜찮은데 나 배고프니? <laughs> 그 다음에 이게 이렇게 던지다 보면 어, 뭐지? 왜 여기서 스킵 되는 것 같지? 왜 잘리지? 하는 곳이 있어요. 여기서 점프하시면 아이템이 있어요. 불로 변신했죠? 나이스. 빰빠밤 빰빠밤 빠라바밤 빰빰빰. 별걸 다 하셔. 그게 답니다. 제가 알 수 있는 거는 일 다시 일 스테이지밖에 없어서 딱 그까지만 알아요. <laughs> 딱 그까지만 알아요. 이거 먹지 마세요. 뭐 스케이트예요. 여, 여기서 스, 스케이트는 진짜 별로예요. 왜냐면은 멈출 수가 없어갖고. 여기, 여기, 여기 스킵되죠 지금? 여기 스킵되죠 지금? 그럼 여기 뭐가 있다는 거죠? 나이스 우유, 딸기 우유. 따다라라란 따라라란 따라라란. 오, 문어. 아까 내가 마리오 할 때 문어한테 되게 많이 시달려갖고. <gasps> What the heck? 아, 아, 진짜 이건 아니지 않냐? 앞발, 앞발 걸쳤다. 야, 로드 할게요. <laughs> 이거 저거 보셨죠? 아, 로드 했어요. 아이, 나 참.
아차. 좀 이렇게 좀 가보려고. 여기 아까 스킵된다 그랬죠? 아, 진짜. 아, 무슨 발가락 걸렸는데 문어 보고 놀라. 애기라서 그런가? 애기라서 문어 처음 보나? 아니 무슨 근데 애기가 불을 내뿜어. 문어 보고 놀란 가서 뭐? 어, 꼴뚜기인가? 하긴 문어치고는 좀 다리가 짧긴 한데. 죽어라. 그렇지. 우와! 오! 오! 오, 소름. 가자. 토마토, 바나나, 당근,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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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나이스. 굉장히 엄청나. 어, 욕망의 항아리다. <laughs> 욕망의 항아리 뭔지 아세요? 여러분들? 혹시 유희왕 아시는 분? 유희왕이라는 만화를 보셨으면 아마 저게 뭔지 아실 거예요. 어서오세요. 욕망의 항아리. 함정카드 발동! 나는 이 카드에 모든 걸 걸겠어. 그런 거. 카드 효과가 뭐였지? 아, 아 글쎄 나도 카드 효과가 뭔지. 욕망의 항아리 카드 효과가 뭐였지? 매니저 찬스 좀 써, 써볼까요? 발마라, 욕망의, 욕망의 항아리 카드 효과가 뭐니? 이럴 때 써보지. 매니저 찬스 이럴 때 써보지. 언제 써보겠니? 오이? 카드 두 장 들어오래. 카드 두 장 들어오래요. 들어오라고? 어, 좋아. 빠빰 빠바밤. 아, 큰일 났다. 아, 얘 뭐냐면 내 라이프 훔쳐가요. 내 라이프 훔쳐가는 놈이야 이거. 큰일 났다. 아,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우와, 더 큰일 났다.
빨리 나와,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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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비켜, 비켜. 뭐 나와야 돼, 나와야 돼. 아, 어떡해, 어떡해, 대박이야. 어, 어떡하지? 대박이잖아. 아, 그거 먹으면 안 되는 거였는데. 아씨. 제 라이프를 훔쳐가거든요, 저놈이. 아, 나 참. 일단 먹고 점프. 어. 오, 나이스 불. 오, 뭐지? 뜻밖의 게이득? 아니? 어? 아니, 저거 먹어야 되는데. 해. 욕망의 항아리. 귀여워. 귀여운 욕망의 항아리. 자, 여기는 여러분들 이제 숲속으로 들어왔죠? 뭐가 있습니까? 거미가 있죠? 거미는 해충이 아닌데도 무서워. 눈도 많고 다리도 많고 막 그다음 새끼들이 막 바글바글 할 때 너무 징그러워서. 어메? 내가 로드가 여기 돼 있구나. 다행이다. 거미는 익충이라고 하지 않나요? 세이브 로드도 하시는군요. 아, 원래 안 하는 편인데 이거 이제 보고 싶어 하시는 분, 시청자분들이 계셔갖고 재미로 하는 게 아니고 한번, 한번 왕을 한번 보여드리려고요. 왕. 원래 로드 잘 안 해. 그냥 죽으면 죽었구나 이러고 그냥 다른 게임 하거든요. 땀따라. 자, 이 꽃 뭘까요? 얘 와요. 보셨죠? 저 꽃을 지나치면 저렇게 뒤에서 날라옵니다. 너구리가요? 너구리, 너, 너, 너구리. 조심해야 돼. 어. 빠바바밤. 옳죠. 됐다. 얘, 얘, 얘요, 얘. 얘요, 얘. 빠라바바바바바바바밤. 나이스. 아, 잘한다. 땀땀땀땀. 왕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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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이다. 보여드릴게요. 왕 처음 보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어, 뭐야, 이게 왕이 있네? 이러고. 실제로 저는 어릴 적에 이거 왕까지 오지도 못했었거든요. 그때 당시에 뭐 세이버가 있는 건 아니니까. 어린 마음에 너무 어려워가지고. 끝? 그치, 처음 보죠. 그.
머리가 바뀌어요. 몸은 똑같은데. 히히. 왕 약하네. 음, 우리가 센 거예요. 아, 꽃 좋아. 꽃 나쁘지 않아? 자, 두 번째 판은 바다에서부터 시작하죠. 이 게임이 시간이 없는 것 같이 느껴지겠지만 지금 저 위에 있는 저 게이지바 있잖아요. 저 라이프 게이지바. 저게 시간이, 어, 뭐야. 여기 스킵된다. 나이스. 어우! 오! 뭐야 이거. 어, 가자. 팅커벨이죠? 아, 나의 사랑 너의 사랑 팅커벨. Let's go baby. 오! 보너스 먹었어. 나이스잖아 정말. 당근, 당근 좋아. 아, 당근 싫어. 아, 죽어라. 오케이. 어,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아, 여기, 여기 뭐 있다. 오, 뭐야? 웬 반지? 어우, 욕망의 항아리. 어, 이거 막 피하는 거 봐라. 회피율 봐라, 이거. 이놈 봐. 어? 오! 와우. 와우, 나 회피율 봐. 호! 와우, 내 회피율 봐. 와우. 와. 우와, 내, 내 회피율 봐. 우와. 백 점 만점에 백 점, 백 점, 백 점, 백 점, 백 점, 백 점, 백 점이었어. 좋았어. 로드 신공을 깬 적이 있는데 뒤 정말 어려워요. 그러니까 이거 진짜 좋아. 이 진, 아, 좋아, 좋아가 아니라 진짜 어려워요. 말을 순식간에 뒤집어 버리시네. 당근 좋아, 싫어. <laughs> 이거 뭐야? 어이, 깜짝아. 아, 갑자기 밀면 먹고 싶다. 그냥 갑자기 생각이 났어요. 원래 밀면은 부산이 되게 유명하잖아요. 어, 이거 먹으면 안 되는데? 어우, 빨리 반납해. 그렇지. 어, 하늘에서 도우셨군. 네, 제가 부산 사람이 아니다 보니. 오, 욕망의 항아리.
어, 여기 스킵되는 것 같은데? 아닌가? 어이차, 좋아요. 근데 밀면을 한번 먹어봤더니 너무 맛있더라고요. 저 쫄면 이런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아, 밀면. 아, 밀면. 밀면, 밀면. 음, 침 고인다. 어디 이십사 시 하는 밀면집 없나, 서울에? 아, 그럼 갈 텐데. 깼다. 깼나? 어, 뭐야, 화이트 우유야. 어우, 어우, 잠깐만. 그렇지. 조심하세요. 저 친구 조심하세요. 약간 건방져 보이더라고. 오우. 어우, 뭐야, 어우, 뭐야. 됐나? 오케이. 부산 가서 먹어봤는데 그렇게 특별한 건 없어요. 밀면 안 먹어봤어요. 맛있어요. 이게 새콤달콤한데 면은 되게 쫄깃한데 그냥 그런 국수면이 아니고 약간 쫄면인데 쫄면인데 좀 더 부드러운 쫄면 있잖아요. 그런 거. 거기다가 되게 새콤, 새콤한 그런 다대기에다가 육수에다 매콤에다가 막 <gasps> 진짜 아, 밀면집 검색해봐야 되나 이거? 아. 오! 빠빠빠라바라빠빠빠빠라 빠라 빠빠라바라바. 오, 조심해. 그렇지. 엄청나구만. 어? 얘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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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해. 얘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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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방지게 어디서 지금? 어우, 돼지 돼지 돼지. 어우. 돼지는 역시 돼지갈비. 아우. 죄송해요. 어, 깜짝이야. 배가 고픈가 봐요, 제가. 아, 죄송해요. 오늘은 조금 로드 할게요. 아, 미치겠네, 저거. <laughs> 땀땀 따라단 땀 땀 따라다라다. 그렇지, 미리 미리 해야 돼, 미리 미리. Oh my God. 아, 지금 밀면 하는 데가 없잖아요. 에이, 참아야지 그냥 뭐. 오, 뭐야, 저 움직인다 막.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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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얘네 왜 이렇게 막 움직여? 어, 왜 이렇게 막 움직여? 어, 어, 욕망의 항아리, 욕망, 욕망의 항아리.
오! 오, 뭐야, 오늘 왜 이렇게, 어, 여기 되게 어렵다. 진짜 어렵네요. 여러분들 아까 그 어떤 시청자분 중에 한 분이 말씀하신 것처럼 진짜 어렵네요. 어, 장난 아닌데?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누나 나랑 사귈래? 밀면 먹을래? 음, 미리 오해하지 않았으면 해서 말하는 게 저는 남자친구가 없어요. 남편이 있지. <laughs> 결혼한 지 몇 달 안 됐어요. 미안해. 누나가 옆집 누나가 돼줄 순 없지만 너의 누나는 돼줄 수 없을 것 같아. 미안해. 빠라바람. 오, 좋아. 자, 여기 오죠? 또 와요. 그렇지. 어짜, 어짜. 점프? 나 막 소심해가지고 저 멀리 가지도 못하고 점프? 이러. 아다, 아, 우와! 이야, 素晴らしい. 이야, すごい. 야, 서프라이즈. 야, 놀라워. 아, 깜짝이야. 와, 진짜 무슨 점프력 장난, 장난 아니네. 야, 깜짝이야, 진짜. 회피력 개 쩌신다. <laughs> 내가 회피력가, 제가, 제가 피해간 것 같은데? 에이, 개똥은 피해가야지 이러고 피해간 것 같은데 지금 약간 아까, 아까 걔 느낌이? 에이, 더러워서 피해야지 이런 느낌이었는데 지금? 아까 걔가? 걔가 날 피했는데? <laughs> 왕이다. 가자. 왕 정도야 뭐 쉽지. 하지만 세이브를 누르고 있죠? 어우, 얼굴 봐. 흉악하다. 하, 이게 우리 야옹 언니, 아이고 나간 거구나. 어이, 어, 조심하세요. 어, 어우, 힘들어. 어? 나 다음 도깨비가 어떤 도깨비인지 봤어. 눈 하나 달린 도깨비로 발, 변해서 도망갔어. 대박이다.
방금 그 도깨비 눈 하나 달린 도깨비로 변해서 갔어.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그렇지. 아, 제가 여기서 도움이 안 돼요, 저거. 오, 깜짝아. 이놈 봐라. 오! 오! 이 뭐야, 이거 뭐, 뭐 마리오야? 왜 이래? 무기가 불인가요? 어, 네. 무기가 불입니다. 아, 이거 딱 봐도, 딱 봐도 아닌 것처럼 생겼, 어, 아니구나. 어, 또 안 와요? 어, 그렇지. 야, 나 오자마자 저거, 야! 됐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우리 시청자분들의, 어, 여기, 여기 뭐 있다. 여기 뭐 있다. 어, 스킵되는 것 같았는데? 어, 그래. 여기 뭐 있네. 아! 보너스, 보너스. 보너스. 그렇지. 나이스. 언데, 근데 불이 돌을 파괴, 네, 불이 돌을 파괴해요. 몰랐죠? 나도요. 나도 처음엔 몰랐어. 오, 나이스. 이야. 아우, <laughs> 괜히 까불까불하다가 천천히 해야 되는데. 어우, 얘, 야, 다리, 잔망스러운 다리 보세요. 미친다, 나 진짜. 이 귀염이, 아, 아, 아. 잔망스럽다, 진짜. 다리 봐라. 아우, 너무 어렵다, 여기. 미끄럽기도 하고, 타이밍도 너무 어렵고, 하나씩 천천히 가볼까? 근데 천천히 가면, 이 과일, 그 뭐지, 그 생명력 게이지라고 해야 되나요? 하나하나 가고 세이브 해야 되나, 이거? Oh my God. 조, 조심해. 어이추. 잉자! 아우! 자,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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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맞춰서. 약간, 지금이다. 지금이야. 오, 그래, 맞아. 마, 아, 이게 타이밍이라는 게 있구나. 모든 게이밍에는 다 타이밍이 있겠죠? 우리네 인생처럼. 오케이. 나이스. 아하이씨. 으아이. 어이추. 아, 선생님, 제발요. 근데 넘어가면 바로 세이브한다? 그래서 안 시켜주는 건가?
아, 지금이야. 그렇지. 나이스. 띵언이었어요? <laughs> 고마워요. 근데 왜 이렇게, 아, 근데 여기 진짜 되게 어려워요. 되게 어려워서 그래. 내가 못하는 거 아니야. 물론 못하는 것도 있겠죠. 봐주세요. 뭐 이런 거는 쉽지. 오케이. 뭐 이런 거는 쉽지. 어렵지 않아요. 여러분 제 방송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려요. 그리고 목이 조금 아파서 어, 그러고 보니까 핫이슈는 이미 끝났네요. 지금 보니깐요. 핫이슈는 이미 끝났어요. 어? 어, 끝났는데? 없는데? 아니, 지금 저는 지금 보는데 없어요. 예. 끝난 것 같아요. 다행이네요. 그래도 사실은 제가 성대결절이 만성, 만성이라서 항상 매일매일, 매일매일 관리를 하거든요. 근데 이제 오늘은 핫이슈 때문에 조금 흥분을 해서 막 소리도 지르고, 어, 뭐야, 나 지금 뭐 먹었어? 그래갖고 목이 조금 살짝 아팠거든요. 근데 핫이, 핫이슈가 계속 안 끝나고 계속 있으면 어떡하지 했었어요. 원래, 원래 인생과 연애는 타이밍이라서 물 들어왔을 때 노저어야죠. 와, 잠깐만, 스톱. 끝나셨어요, 아디쇼? 고마워요. 목소리 이쁘, 이뻐서, 그쵸. 어떻게 그렇게 되, 되, 되더라고요. <laughs> 노래를 너무 좋아해서 막 노래방에서 이제 스트레스 받으면 막 지르는 노래 있잖아요. 그런 거 막 부르고 막. 그리고 이제 제가 지금은 직장을 다니지 않지만 원래 다니던 직장이 어, 목소리를 쓰는 직업이었어요. 성우 이런 건 아니에요. 오, 우와, 우와, 어, 어, 깜짝아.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직업병.
따라따따따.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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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팅커벨 짱이야. 오, 뭐야, 멋 모르고 점프했더니. 숑이님, 나도 연애시켜줘요. 여자친구 만들어주세요. 그것은 본인의 능력이십니다. 화이팅! 텔레마케팅 땡! Oh my god. 뭐지 이거? 꽃 되게 열심히 나온다. 저거 뭐지? 따라라란 따라라란. 와! 와! 이! 네, 안녕히 주무세요. 저도 이제 로드 그만할게요. 어, 나, 아이고. 아이씨. 로드 해야 되나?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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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아니, 근데 왜 그게 안 나오냐? 큰일 났네. 아유. 어, 아, 어떡해. 저기 너무 어렵잖아. 타이밍! 인생은 뭐다? 타이밍이다. 아우, 야, 진짜 너무, 야, 근데 그건 아닌 것 같아. 아무리 그래도 이건 아닌 것 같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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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다, 여기다. 와. 아, 이게 제가 지금 이게 없어요, 이거. 쏘는 게 없어갖고 쟤네를 죽일 수가 없어. 오! 오! 아, 감사합니다. 오. 오. 아. 무기 주세요. 사람 살려요. 무기 주세요. 무기 좀 줘라, 무기 좀. 묵, 묵, 묵. 죄송해요. 까불다가. 아, 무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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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기. 아, 무기, 무기 주세요. 아, 무기가 없어. 아, 아씨. 아, 무기 없이 여기를 어떻게 깨. 아, 무기 주세요. 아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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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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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아, 아! 너무 어려워. 이건 아닌 것 같아. 아, 이거 아닌 것 같아. 하.
그만하자. 그만하자 이제. 용 썼어. 그럼 이모만큼 얼마나 대단한 거야? 여러분, 전 정말 용 썼습니다. 한 번만 더 해보자. 한 번만 더. 어! 어우와. 아. 어, 좋아. 아, 사람이 무기는 주고 싸우라 그래야 될 거 아니야. 어? 아, 뭐 하물며 막대기도 안 줘. 그치 않간? 어우, 선생님. 아까 니놈 잃었다. 아니야, 난 최선을 다했어. 그럼 그렇고 말고. 뭐, 뭐, 요, 요런 데서 무기 안 주나? 아유. 어, 무기인가? 아, 이제 주네. 아. 이제 줘, 이제, 이제. 이제 주네, 이제. 이제, 와우씨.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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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지. 그만합시다. 으아, 죽을 것 같아. <laughs> 모험도였습니다.